시간에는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는 일단 직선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는 반드시 0,0을 지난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직선은 두 점을 알고 있으면 두 점을 연결하는 선이 바로 직선이기 때문에 1번부터 확인해 보면, 자, 어떻게 하냐면 0,0을 일단 지나고 1번에 x에 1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X에 1을 대입하면 여기 x가 1이다. 그러면 y가 마이너스 3 곱하기 1, 이 y가 돼서 y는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래서 1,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선을 이렇게 그으면 얘가 바로 1번의 직선이 됩니다. 자, 2번의 직선을 한번 쌤이 해보면 얘도 0,0을 지나고 x에 1을 대입하면 y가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X가 1일 때 y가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에 점 찍어서 직선을 그리면 이런 직선이 돼요. 얘가 2번의 직선이다. 그러면 1번 직선과 2번 직선 중에서 y축과 더 가까운 것은 누구냐 하면, 자, 2번보다 1번이 y축에 좀 더 가깝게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거리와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거리를 비교하면 이 거리가 좀 더 가까우니까 1번이 더 가까운 거리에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 3번도 한번 해보면 3번은 x에 1을 대입하면 y가 2가 돼서 1,2 찍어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그리는데, 지금 쌤이 손으로 그렸기 때문에 이 거리가 이 거리보다 조금 더 멀게 느껴지긴 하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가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풀면 되냐 하면, 우선은 정확하게 그림을 그려야 되고, 정확하게. 두 번째는 이 x 앞에 있는 이 값들, 이 값들이 이 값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y축에 더 가까워요. 이 값들의 절대값, 얘는 지금 절대값이 3이고 얘는 절대값이 2분의 1이고 얘는 절대값이 2, 7분의 1, 3분의 5. 이 다섯 개 중에서 절대값이 제일 큰 게 바로 3이니까 1번이 정답입니다.